안녕하십니까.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시험 본 모의고사 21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가, 나 조건이 있고 두 번째 항이 9일 때 얘를 구해보래. 결국 뭐 A2n 구해보란 얘기지. 한번 천천히 한번 따져가 보자. 요게 첫 번째 항부터 2n번째 항까지 잡으니까 이게 S2n 정도가 되겠지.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야. SN이 주어질 때 AN 구하는 방법은, 그치? SN 빼기 SN-1은 AN인데 단 n이 2부터 성립한다는 걸 알고 있지? 그러면 여기다가 n 자리에다가 n-를 집어넣으면 시그마 k는 1부터 n 자리에 n- 집어넣으면 2배의 n-1 되고 ak가 되고 여기는 17, 그 다음에 얘가 n-1 이 정도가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여기를 쓱 한번 빼보자. 그럼 빼면은 얘는 첫 번째 항부터 2n번째 항까지 합이고 얘는 첫 번째 항부터 2n 마이너스 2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항이 두 개 남지? 뭐 남어? 2n번째 항하고 또 2n 마이너스 1번째 항이 남고 빼버리면 얘가 17 남겠지. 단 이 식은 일단은 n이 2부터 성립하는 식인데 한번 여기다 1 집어넣어볼까? 그러면 a1 더하기 a2도 17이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a1 더하기 a2도 17이니까 이 식은 2부터 성립하는 식이 아니라 1부터 성립하는 식이 맞겠지. 자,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A2n을 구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하면 연립할까? 어떻게 하면 연립할까? 자, n 대신에 2n 빼기 1 정도를 집어넣어보자. 그래서 이쪽을 A2n을 한번 만들어 볼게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A의 2n이 되고 마이너스 요 둘이 연립하기 위해서 n 대신에 2n 빼기 1 집어넣은 거예요. 그럼 여기는 A의 2n 빼기 1 되고 여기 2n 빼기 1 집어넣으면 얘가 4n 마이너스 3 정도가 되겠지. 따라오시죠? 자, 그러면 A2n을 구하기 위해서 자, A2n 빼기 1 대신에 17 빼기 A2n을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어 보자. 그리고 한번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. 그럼 뺀 거니까 얘가 2배의 A2n이 될 거고 요거 마이너스 17 되고 그 다음에 얘가 4n 빼기 3이니까 자, 케이스가 두 개 나오겠죠? 자, 첫 번째 케이스는 2배의 A2n 마이너스 17이 플러스인 4n 빼기 3이 있는 경우, 두 번째로는 부호 반대니까 2배의 A2n 빼기 17이 얘랑 부호 반대인 마이너스 4n 플러스 3인 경우, 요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. 자, 여기서 한번 AN 구해보자. 넘기고 2로 나눠주면 A2n은 2n 되고 14니까 2로 나누면 7 되겠지. 여기서도 A2n은 뭐가 되겠어? 얘를 넘기고 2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2n 플러스 10인데 우리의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A2 값이 9는 거니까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A2가 9 맞지? 그치? 얘는 맞겠지 뭐.
근데 여기 1 집어넣으면 a가 얼마 되겠어? 얘는 8 되지? 그러니까 얘는 안 되겠지. 따라서 an은 얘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고요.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2n 플러스 7이니까 계산하면 2배. 공식이야. 자, 2분의 10 곱하기 11, 7이 10개 있으니까 70 되겠지? 계산하면 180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겠죠.